오래전 이사야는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실 구원자에 대해 기록했어요. 그분은 성령을 받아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포로된 사람에게는 자유를 주고 눈먼 사람을 다시 보게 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할 것이라 했죠. 그리고 바로 오늘 이사야가 예언한 구원자 예수님이 사람들 앞에 서셨어요. 예수님은 이사야의 말씀을 읽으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성경 말씀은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오늘 이루어졌다.
사람들이 기다리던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고 알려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약속의 말씀대로 복음을 선포하셨어요. 죄로 인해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원하셨어요. 참 자유를 허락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 말씀대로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뿐이에요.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이 사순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사십 일의 기간이에요. 사순절 동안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오늘 우리가 배울 말씀은 예수님이 처음으로 사람들에게 설교하시는 장면이에요. 나사렛의 회당에 안식일이 되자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수님도 회당에 오셨어요. 그리고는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읽으셨어요. 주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자유를, 눈먼 사람들에게 다시 보게 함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읽으셨어요. 그리고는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글은 구원자가 이스라엘에 오면 이런 일들을 할 것이라고 알려주신 말씀인데 예수님은 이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런 일들을 하실 것이라고 미리 알려주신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셨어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돈이나 먹을 것들이 필요할 텐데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셨어요. 가난한 사람들은 먹을 것도 없고 돈도 없다 보니 마음속에도 여유가 없었어요. 그리고 텅 빈 마음에 마음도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말씀으로 마음을 채워주신 거예요. 그래서 비록 돈도 없고 먹을 것도 없지만 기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말씀을 통해 주셨던 거예요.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하신 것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랫동안 로마의 지배를 받았어요. 그래서 더더욱 자신들을 구원해 줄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예수님은 그런 그들에게 로마보다 더 큰 지배인 죄로부터의 지배에서 구원할, 구원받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모든 죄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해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세 번째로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주셨어요. 성경에는 많은 시각장애인들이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이 치유해 주셔서 앞을 볼 수 있게 되는 기적이 많이 나타나요. 뿐만 아니라 마음의 눈도 멀어서, 그 마음의 눈이 멀어서 하나님을 볼 수 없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었어요. 예수님은 이 눈으로 볼 수 있는 눈만 아니라 마음의 눈까지 열어주신 거예요. 네 번째로 예수님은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픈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픈 사람들이랑은 가까이 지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그 억압받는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심지어는 그 몸에 있는 병까지도 다 치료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이 사람들의 눌려있는 억압된 마음을 해소시켜서 자유롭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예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주의 은혜의 해를 가르쳐 주셨어요. 이것은 구원하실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고 죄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했어요. 이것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것처럼 많은 일들을 행하셨고 많은 가르침을 주셨어요. 그래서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직접 보여주셨어요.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차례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잘 믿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죄로부터 자유를 얻고 우리에게 주셨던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고 언제나 자유롭고 기쁨이 넘치는 살아, 삶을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